예, 안녕하세요. 해남농부삼촌입니다. 해남농부삼촌인데 올해는 사실은 배추를 심었어야 되는데 태풍 때문에 배추를 못 심고 배추가 좀 늦어졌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있는데, 올해는 이렇게 쿨러가 3,500평에 약 7,000, 아니 7,000에다 750개 정도가 조금 설치됩니다. 스마트팜으로 쉽게 생각해서 물을 주고, 핸드폰으로 물을 주고, 핸드폰으로 액비를 하고 미생물을 하고, 그리고 핸드폰으로 엽면 시비까지 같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처음 이제 시범 사업이라 강원도 5농가, 포항 5농가, 해남 5농가 선정을 해가지고 스마트팜을 이렇게 해서 보조 사업을 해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간격은 이렇게 보면은 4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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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m 해가지고 750개 정도 쿨러가 깔려 있고요. 이걸로 하면은 만약에 이것이 진짜 가능하다면은 아주 획기적입니다. 예, 왜냐면은 직접 이제 거름을 할 필요가 없고 액비로 해서 엽면식으로 해버리고, 모든 것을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미생물까지 다 그렇게 주기 때문에 아주 사람의 손이 아주 간단하죠. 근데 다만 물설치 한 대가 벌써 오늘 4명이서 하고 있는데 오늘도 다 먹고 내일 오전까지는 해야 된답니다. 예, 그게 조금 단점이 있어요. 단점이. 그리고 이제 쿨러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설치도 많고 회수할 때도 많다는 거, 일이 좀 많아진다는 거. 근데 이렇게 하면 배추한테는 아주 좋죠. 왜냐면 물이 우리 현재 중형 간정하고 중원 스프링클러를 주고 있는데, 지금 이것은 아주 미세하게 저희들이 쉽게 생각해 안개식으로 이슬비처럼 아주 가늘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배추에 무리가 안 가기 때문에 아주 획기적으로 이렇게 오늘은 이제 반절은 1500평 정도는 오늘 지금 현재 설치를 하고 있고, 오늘 1500평 실험을 하고 이제 가동이 된다면은 내일부터는 이제 배추 심어서 바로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더운데 고생 많고 지금 해남도 태풍이 잡혔어요. 태풍이 잡혀가지고 비가 온다 해서 지금 다들 바빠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비가 온다는데 다행히 내일은 비가 조금 온다니까 그나마 다행이네요. 해남 농부삼촌 스마트팜으로 하는 거 제가 직접 해서 유튜브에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쿨러도 보면 아주 이렇게 미세하게 아주 조그맙니다. 일반 쿨러는 큰데 조그맣게 돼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배추 1등 배추를 켜서 고객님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남 농부삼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